있는 거야?
응? 어우, 저기 저거 뭐야? 할머니 좋아요.
응.
저기 할머니 저기 뭐야?
뭐?
할머니 어디 갔어? 할머니 거기 있어? 응, 그래서?
응. 아이스크림 어딨어? 아이스크림 어딨어, 아이스크림?
몰라. 여기 있잖아, 아이스크림.
갔잖아.
응? 어디 갔어, 아이스크림? 어디 있던 거 어디 갔어? 응?
어디 갔어?
아빠 가져갔나 보다.
아니야.
어디 갔지?
누가 가져갔지?
누가 가져갔지, 그거?
응.
와, 좀 신기하다. 저 할머니 봐봐. 할머니 가져갔나? 할머니 가져갔나 봐봐.
없는데?
오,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아이, 참나.
<laughs>
오, 신기해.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어휴, JUA 깜짝 놀랐어.
어.
아이스크림 없어진 줄 알고. 어머니나.